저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돈 많은데 왜 그렇게 빡세게 사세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질문 진짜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거는
박곰희TV.
박곰희TV. 실은요, 제가요, 대표님 책 읽다가요, 중수 하수 얘기가 적혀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걸 보면서 내가 어디까지 와 있지라는 게 거기 너무 명확하게 적혀 있어가지고요.
아, 어디에 해당이 돼요? <laughs>
사실 한때는요, 이 자산 배분 충분히 말씀 많이 드리고 이제 채널도 커지고 해서 이제 가치투자 얘기를 진짜 본격적으로 내가 하나씩 하나씩 해봐야지라고 해가지고요, 구상을 막 하고 기획을 하고 시작하는 단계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책의 말씀이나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쭉 읽어보자 해가지고 벤그레이엄 선생님 책부터 다시 쫙 읽었었는데요.
아, 예, 예.
그 책 딱 보고 중수인데?
<laughs>
중수가 가치투자를 얘기해도 될까? 하면서 일단 그걸 접게 됐었거든요. 딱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가격이 빠지면 이제 기분 좋은 단계까지 갔다가요, 그 다음 단계로 제가 마주쳤던 느낌은요, 이제 충분히 빠져있고 안전마진이 진짜 많이 확보되는 것들만 골라서 하다 보니까요, 맨날 value trap에 갇히는 단계가 왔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요, 개인 투자자고 제 돈이기 때문에 그 value trap이 되게 아늑했거든요. <laughs> 되게 포근하고 아늑했고, 기다림이라는 거는 저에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가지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기다려서 그런 것들이 해소가 되면 매도를 하고 또 다른 저평가된 데로 이동하고 또 value trap에 갇히고, 그러다 보니 저는 나쁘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서 이런 레코드들을 쭉 기록해 나가다 보니까요, 저는 적정 가치에서요, 이렇게 빠져있는 것에서 본질을 찾아가는 정도의 그림, 여기에만 투자를 하고 있었고, 이 뒤에 이 기업이 다가올 또는 이 비즈니스 모델이 가지고 있는 위로의 후퇴는 거의 제가 관심 많이 안 가지고 계산도 잘 못 해내고 레포트를 읽어도 해석도 잘 못하고 여기에 대한 투자는 거의 놓치고 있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기업들을 다 밑에서 요만큼 하다 보니까 점점 과거에 워런버핏 선생님께서 하던 담배꽁초 투자로 흘러가고 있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방법 자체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담배꽁초 투자라고 하는 것도 검증이 된 방법이고요. 다만 대부분이 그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시기 때문에 사실 촉매라는 개념을 얘기를 드리고는 있지만 그건 하나의 스타일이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제가 조금 더 레벨 차이를 둘 수 있는 요소라고 하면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저는 하수일 때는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정확하게 그 본질을 잘 이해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코카콜라 비슷한 게 좋은 BM이고 뭐 이렇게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조금 더 구조화하기 시작하면서 좀 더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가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거는 결국엔 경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런 비즈니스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은 좀 더 우상향을 하고, 이런 비즈니스는 왔다 갔다 하고 거의 그냥 플랫하게 돼버리고, 이런 것들이 경험이 조금 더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떤 성장의 요인들을 하수는 성장하는 산업 거기에 속한 기업들만 성장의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예를 들면 산업이 성장을 하지 않더라도 이 회사의 차원에서 지역 확장을 한다든지, 한국에서 팔던 거를 뭐 미국에도 팔고 일본에도 판다든지, 혹은 하나의 제품만 팔았는데 유관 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뭐 제품 확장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성장이 나오는 것들을 개념화하고 또 실제로 관찰하고 그게 주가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까지를 계속 보고 쌓이게 되면은 이게 하나의 이제 개념화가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더 value trap에 걸리지 않을 만한, 장기적으로 좀 우상향할 만한 기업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된 게 그런 개념을 조금 더 더해서 부터가 제가 level up이 된다라고 느꼈던 시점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도 수치에 많이 집착을 했었거든요. 저도 저PER, 저 PBR 뭐 이런 거에 워낙에 익숙하다 보니까 조금 뭐 높고 뭐 두 자리 되고 10배 이러면은 아 비싸가지고 못 사고 이랬었는데, 아 이런 회사들은 이런 국면에서는 조금 더 그래도 프리미엄을 줄 수 있고, 이거는 PER이 낮지만 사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리면서 수치를 안 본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조금 더 폭넓게 다양한 사고를 해보면서 아, 이 회사는 지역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좀 더 높을 거니까 valuation을 조금 더 줘도 되겠다. 이 정도는 과하지 않아라든지 이렇게 이제 살이 붙어가면서 고수의 영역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방금 말씀 주신 게 만약에 중수 정도의 단계라고 본다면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치투자의 고수는 어떤 모습일까요?
중수와 고수에 있어서 개념의 차이? 이런 것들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이미 중수쯤 되셨을 때는 웬만한 가치투자책은 다 보셨을 거고, 가치투자 강연은 다 보셨을 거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뭐 촉매니 안전마진이 지역 확장, 제품 확장 이런 개념도 다 있으실 텐데, 문제는 중수는 이 개념을 통과한 주식들의 숫자가 적어요. 그러니까 종목풀이 좀 적어요. 근데 고수들은 이 종목풀이 훨씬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기준이 있는 건 동일하지만 이 기준을 통과한 종목의 숫자가 고수는 훨씬 많기 때문에 10개를 비교해서 결론을 내린 분과 고수처럼 100개 중에서 베스트를 고른 결론은 아무래도 정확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약간 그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저희가 왜 수영 배우러 가면 초급반에 사람이 제일 많잖아요. 그리고 <laughs> 중급반 가면 자세만 배우고 계속 끝없는 교정만 이루어지더라고요. 근데 상급반에는 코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훈련만 계속되는.
아, 알아서.
예.
네.
그러니까 배운 거를 끝없이 훈련해서 이제 체력을 강하게 만들고 조금 더 이제 잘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훈련만 계속 돌리더라고요.
그것도 적절한 비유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영에 대해서 아는 거에 지식의 격차의 차이는 아니고요. 풀이 넓다는 건 다양한 상황에 대해 대처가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면 시장이 크게 빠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종목풀이 크면은 이 중에서 덜 빠진 거를 팔아가지고 더 빠진 걸 산다든지, 올라가는 거를 좀 줄여가지고 많이 빠진 걸 산다든지 이런 식의 움직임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화려한 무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종목풀이 적으면은 할 수 있는 전략 자체가 거기서 많이 도출되지 않기 때문에 대응력의 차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게 아마 중수와 고수의 이제 차이일 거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중수 이상에 도달했다라고 생각했던 계기는 경영자에 대한 판단 뭐 이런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버핏이 항상 뭐 경영자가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제가 어떤 사람이 좋은 경영자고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꾸준히 학습을 하고 경험이 쌓이면서 아, 이런 사람이 이제 좋은 경영자고, 아, 이런 사람은 좀 덜 좋은 경영자고, 그리고 사업만 잘하는 사람이 좋은 경영자일 수 있겠지만 더 좋은 경영자가 되려면 뭐 자본 배치의 능력을 가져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제가 좀 더 고수라고 생각했던 그 시점이 있는데, 그 전에는 저의 대표 종목, 좀 성공한 종목이 동서라는 주식이었었거든요.
너무 유명한.
예, 그러니까 좋은 비즈니스 모델, 좋은 주주환원 정책, 시장 점유율 이런 걸 가지고 굉장히 상식적으로 투자를 했고 오랫동안 투자해서 좋은 성과를 냈던, 어떻게 보면 약간 정량적이면서 좀 피터리치스러운 약간 이런 식의 투자를 대표 종목으로 얘기를 했는데, 고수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그 개념을 탑재한 다음에 찾아낸 주식이 사실은 메리츠 금융지주였었거든요. 그건 어찌 보면 좋은 경영자 이런 거에 방점이 찍혀 있었던 투자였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너의 대표 종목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메리츠 금융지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동서와 메리츠 금융지주의 그 사이에 이제 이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초기에 2012년도에 메리츠 금융지주를 발굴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동서야말로 숫자적인 거 갖다 대보면 모든 게 다 퀄리티가 좋았었잖아요.
그렇죠. 인상적이었죠.
그래서 그런 걸로 충분히 살 이유가 사실 한 10개, 20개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종목이었다면 10년 전인 메리츠를 산다는 것은 사실 메리츠가 누구나 알 만큼 막 떠오른 게 최근이잖아요.
그렇죠.
한 2, 3년?
그때는 뭐 거의 존재감이 없었죠.
네. 2, 3년 정도 만에 반짝 이렇게 뜬 걸로 생각했는데 그걸 이미 10년 전에 사신 거네요. 와.
그러니까 그게 아마 저희가 조금 더 시각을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을 하지 않았으면은 이 회사가 왜 잘 되는지, 얼마나 잘 될 건지 뭐 이런 것들을 파악을 못했을 거거든요. 이게 단계별로 해서 안 보이던 게 보이게 되고, 그러면 보일 때까지 투자를 안 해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하고요. 예를 들면 주린이 시절이나 초심자 시절에 저희가 많이 권했던 방법은 배당주 투자를 하시라는 거였었거든요. 그러니까 배당주 투자라는 게 지금 보면 배당 수익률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읽어낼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면서 승률도 높은 방법으로 검증이 돼 있거든요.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오래됐으면서 검증이 됐고 탁월한 장기 수익률을 올린 펀드들이 대부분 배당주 펀드잖아요. 그거를 이제 개별 종목 투자, 직접 투자 영역으로 옮겨놓은 이 고배당 투자를 많이 권했던 게, 이게 그래도 그 단계에서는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 저 역시도 하수 중수일 때 실력에 비해서 좀 확률적으로 좋은 성과를 걷어냈던 방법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투자를 영원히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이렇게 시작해서 조금 더 주식 투자에 재미를 붙이고, 아무래도 그렇게 해서 주식을 갖게 되면은 조금 더 공부도 하게 되고 이 회사의 사업도 보이게 되고 또 고배당주 안에서도 잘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서 그걸 복귀를 하다 보면은 이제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디딤돌 역할을 해주는 게 저도 고배당주 투자였었고, 그래서 제가 초심자들에게는 일단 고배당주 투자를 한번 시작해 보세요 라고 제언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궁극적인 영역은 사실 고수의 영역은 저희가 메리츠 금융지주를 찾아낸 경영자까지도 포함해서 보는 그 단계로 가게 되면은 그러면 어느 정도 경제에 도달하셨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와, 이 투자도 결국에는 사람이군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알아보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죠. 그거를 초심자 시절에 갑자기 보인다거나 뭐 그러기는 어렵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처음 시작할 때는 배당주로 투자를 시작해 보면서 뭔가 점점 이제 피터 린치 스타일의 라이프 스타일 투자로 좀 넘어가서 생활 주변에서 찾는 소비재 쪽으로 좀 갔다가, 그 다음에는 정량적인 걸 좀 분석해 가지고 저평가된 가치를 좀 찾아 나가서는 그런 학문적인 쪽으로 가서 좀 깊이 파보다가 이제 그 다음으로는 정성적인 것까지 더 더해서 사람까지 보는 단계까지 넘어가는 거, 이렇게 좀 간다고 보면 될까요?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게 맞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이론을 공부하는 거는 꾸준히 하시면은 이게 신기한 게 내가 경험치를 쌓아나가는 거에 따라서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책을 하나를 뗐다고 해서 그 이론이 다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요. 진짜 내게 되려면은 그 이론에서 말하는 그 상황에 내가 한번 빠져봐야 돼요. 그러면은 그 개념이 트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가지 트랙을 동시에 가는 겁니다. 이론 공부는 꾸준하게 하되 이 이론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축적해 가야 된다. 요거 두 개가 이루어지다 보면은 이거 두 개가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결국에는 아, 내가 이런 투자를 좋아하는구나. 아, 이런 투자가 좀 더 승률이 높구나. 이런 투자가 재밌구나. 그거가 쌓여가면서 이론에서 배운 거를 그대로 하는 게 궁극의 경지가 아니고요. 결국에는 이 규율 하에서 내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거. 이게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정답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네.
내 스타일을 찾아가는 단계가 되는 겁니다.
조금 알 것 같은 게요. 저희가 <laughs> 춤 같은 거 출 때도요.
예.
춤에도 막 계보가 있고 팝핀 이런 거 장르 보면요. 그 팝핀을 창시한 사람이요.
예, 예.
영상 같은 게 지금도 다 있고 하거든요. 그 사람이 처음에 췄던 스타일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배우는 사람들마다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했는데 웨이브가 접목되면서 되게 부드러운 춤이 되고, 마이클 잭슨이 그걸 배워가지고는 완전히 지금 모양으로 딱딱하게 변화시키고 다 변해가거든요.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제 팝핀의 최초의 모습이 있다라고 표현을 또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 가치 투자가 지금 세상에 나와서 계속 변화가 되어가고 있고, 이걸 우리가 배웠을 때는 또 체득하는 단계를 누구나 또 거치게 된다는 거네요.
그럼요. 투자는 국영수처럼 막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요소도 있지만 이게 체화가 돼야 된다는 면에서는 예체능이랑 또 비슷한 게 있거든요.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탐욕과 공포가 지배를 하기 때문에 이게 머리로 생각한 대로만 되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종목을 살려고 분석을 다 끝내놨어요. 근데 그날 8월 5일처럼 하루에 막 9%가 빠져요, 시장이. 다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가게 되면은 머리로는 이걸 사야 되는 거 알지만 이걸 액션으로 옮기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럴 때 아, 이건 기회야 라고 하고 딱 엔터키를 누를 수 있는 거기까지 연결이 돼야 이게 진짜로 체화가 된 거거든요. 저는 최신 트렌드라든가 그리고 소비자의 기호, 뭐 유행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 회사의 애널리스트들을 보면은 그거보다는 기술에 관심이 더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냉정하게 정말 숫자만 가지고 판단하는 친구들도 있고, 저희는 다양한 그런 탤런트를 모아서 하나의 성과로 이렇게 이어지지만 이걸 개인 차원으로 환원한다 그러면은 내부에 저희 매니저들의 스타일이 다른 것처럼 각자 개인적인 차이가 존재할 수밖에는 없는 거죠. 그걸 찾아가는 여정이 저는 주식의 고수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기는 다 뗐고 이제 자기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거군요.
그렇죠. 자기가 지속적으로 반복할 수 있고 그것이 검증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결국에는 최종적인 목표지, 뭐 저 사람을 똑같이 따라한다든지 이런 건 동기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궁극적인 목표는 될 수 없습니다. 예컨대 제가 버핏을 롤모델로 삼고 그의 어떤 철학이나 기본적인 생각 프레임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했지만 제가 그분만큼 뭐 보험업이나 이런 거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요즘 버핏은 소비재나 이런 거에 투자보다는 금융회사, 사실은 최고의 금융업 애널리스트거든요, 버핏이. 그거는 제가 뭐 따라한다고 그 정도 경지까지를 따라할 수는 없는 것처럼 시작은 그렇지만 각자의 길을 찾으시고 그게 현장에서 해보면서 지속 반복적인 어떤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믿음을 가지셔도 되는 거죠.
투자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돈을 벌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 나중에 돈을 벌어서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동경을 많이 하죠. 대표님은 어떻게 사시는지에 대해서 뒤따르는 가치 투자자들이 궁금해합니다. 돈을 벌면 <laughs> 어떤 라이프가 펼쳐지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아, 돈을 벌면 자유가 생기죠. 내가 원치 않는 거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경제적 자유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거 굉장히 큰 겁니다. 사실 경제적 자유로 내가 원치 않는 일을 하지 않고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되는 건 결국에는 현실적으로는 경제적인 뒷받침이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부잣집 아들 이런 분들 부러워하시는데 정작 그 친구들 별로 자유가 없어요. 왜냐면 부모님의 영향에서 자유롭지 않아요. 자기가 일궈낸 것만이 진짜로 자유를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이뤄낸 경제적 성과가 주는 거는 명백하게 자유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해지느냐, 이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다 그 말씀 하시네요.
네, 행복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관계에서. 그러니까 이런 관계 내지는 가족과의 관계, 그리고 고객과의 관계, 그거는 다 돈으로 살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행복은 돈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관계로 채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 대표랑 저도 사실 경제적 독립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미 옛날에 사실 넘어섰는데 왜 이 일을 계속 바쁘고 힘들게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그 관계에서 나오는 행복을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고객들과 직원들로부터 이제 사랑을 받고 싶은 거죠. <laughs> 예.
너무 와닿습니다.
그게 저희가 일을 하는 이유고요. 돈을 여기서 더 벌겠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을 쓰는 문제는 다들 이제 기대하시는 게 버핏처럼 이렇게 사회 환원을.
네.
<laughs>
<laughs> 그거 되게 힘든 중요한 단어 아닙니까?
근데 버핏의 인터뷰를 보면 이분이 99년도에 하신 인터뷰가 있거든요. 이분 사실 계획이 없었던 거예요. 99년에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가 나중에 계획이 서면서 빌 앤 멜린다 게이츠에다가 돈을 넣고 기부를 하겠다 발표를 하신 건데, 근데 뭐라고 그러시냐면 자기는 쓰는 것보다 버는 게 훨씬 더 재밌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지금 기부하면 아깝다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훨씬 많이 불릴 건데.
저는 현재 제 나이로 보나 단계로 봤을 때는 지금 뭐 쓰는 거를 고민하기보다는 99년의 버핏과 같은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관심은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자본 배분이 됐을 때 더 좋은 사회가 되거나 아니면 제가 몸담고 있는 커뮤니티, 예를 들면 뭐 주식 투자, 가치 투자 뭐 이쪽에서 기여할 수 있는 게 있을까? 근데 지금은 돈도 돈이지만 제가 일정한 시간을 내서 투자 문화를 좀 더 건전하게 만드는데 기여하고 이런 거가 지금은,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현역이기 때문에 돈보다는 제가 직접 움직여서 만들 수 있는 부가가치가 현재로서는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공부가 지금만큼 많이 못하고 아니면 돈 더 많다고 하면 그때는 돈을 쓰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겠죠.
대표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느낌이 다릅니다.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가치 투자를 시작하기 전의 단계에서 본인의 경제적 자유의 목표를 세우잖아요. 근데 그 목표라는 건 가치 투자를 진짜 제대로 한다면 아주 빨리 깨질 수 있는 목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케일이 작았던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해보면서 이 가치 투자가 커질 수 있는 성장성과 이 복리의 힘을 느끼는 순간 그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뒤에 대해서는 아예 체험하지 못했던 영역이다 보니까요. 이제 막연하게 적당히 벌고 쉬겠지라고 그런 걸 꿈꾸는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 뒷단계는 또 새로운 더 행복이 또 기다리고 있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돈 많은데 왜 그렇게 빡세게 사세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질문 진짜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한 차원 높은 만족감을 경험을 못 해보셔서 그런 겁니다. 한 차원 높은 경험이라고 하는 거는 관계 속에서 사랑을 주고받고 존경받고 그리고 존경을 주고 이제 그런 관계들이 결국에는 일을 통해서 많이 나와요. 같이 일을 하는 사이, 이제는 뭔가 결과로 돌려드리고 받는 그 사이에서, 예를 들면 제가 투자하는 회사의 경영자들 중에서 경영을 되게 잘하셔서 좋은 성과를 올려주신 분들, 이런 분들이 그냥 단지 나의 돈을 벌어줬다가 아니라 사실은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나를 그때 알아봐줘서 고맙다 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행복이지, 그분이 벌어준 게 얼마니까 이만큼 행복해는 아니라는 거죠. 그게 다 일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전문 영역을 인정받고 그걸 발휘할 때 사실 형성되는 관계이고, 김용국 대표나 저나 원래부터 그 버는 맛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버는 맛.
예, 버는 재미. 그거에 되게 매료가 됐거든요, 처음에. 일종의 성취감 이런 거고, 게임으로 치면 뭐 레벨업 하는 맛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인간은 다 거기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근데 현실에서 다 구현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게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채우는 건데, 현실에서 채울 수 있다면 그 이상 가는 게 없겠죠. 근데 이게 되게 조심스럽기는 한데, 1차적으로는 경제적 자유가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목표도 같이 생각하시고 가시면 좀 더 삶이 풍성해지지 않을까요?
뭔가 엄청 현실적인 문제로 돌아와가지고요. 대부분의 많은 우리 투자자분들은 아예 회사를 뭐 관두시고 전업으로 전향하시거나 이러진 않으신단 말이죠. 그럼 회사를 다니시면서 제가 가치 투자를 흔히 얘기할 때 최대치로 뽑아낼 수 있는 게 출근길에 경제뉴스 보고, 점심에 밥 먹고 와가지고 현명한 투자자 읽고, 퇴근하고 저녁 먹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낸 후에 자고 나면 그때 기업 분석 하나씩 뜯어보고 레포트 읽어보고 이런 거를 시키도록 하거든요. 자, 그렇게 가치 투자를 시작해 가지고요, 월급의 일부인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모아가면서 연 한 2천만 원 정도를요, 공부해 가면서 찾는 나의 인생 주식이 될 후보에다가 이렇게 적립식을 모아가서 한 3년 모으고 3년 가지고 있으면 큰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확률이 높은 정도의 말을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실제로 진심을 다해 가치투자를 열심히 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경제적 자유라는 게 어느 정도 지나면 달성이 될까요?
저는 젊은 나이에 작은 시드머니를 가지고 그것만을 불리기 위해서 가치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건 좀 가성비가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그때는 자기한테 좀 투자를 해서 자기의 몸값을 좀 올린다든지 자기의 수입을 좀 늘린다든지 그렇게 현금 흐름의 파이프라인을 조금 더 두텁게 만들어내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직장에서 인정도 받으면서 재테크를 해야지, 그거 포기하고 재테크에서만 답을 찾는다고 하면은 그것도 좀 균형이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젊었을 때부터 그러면은 가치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라고 얘기를 드리냐면은 수입이 계속 이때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수입이 계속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저 연봉도 계속 뭐 인상도 될 거고, 그리고 호봉도 이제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은 계속 늘어나게 되는데, 수입이 좀 늘어나고 큰 돈이라고 했을 때 그때 투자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큰 돈을 깨먹을 <laughs> 가능성이 높습니다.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공부를 충분히 하고 작은 돈으로 연습은 하되 이 돈으로 인생을 고친다? 아, 그러기에는 너무 금액이 작고 현타가 오실 거예요. 내가 뭐 몇백만 원 투자하려고 이 정도를 노동을 해야 되나. 어쨌든 가치 투자를 실행하는 것도 노동인데, 근데 조금 더 길게 보고 내가 적립식으로 가는 어느 순간 쌓인 돈 플러스 수입이 좀 커져서 이 수입을 많이 적립할 수 있을 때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부터 공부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때 내가 큰 실수하지 않고 그때 깨달음을 가지고 여기서부터 복리 수익을 확 늘린다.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부터는 본게임이, 여기는 사실 프리 게임인 거죠. 그렇게 해야지 현타가 안 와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금액이 되기 전까지는 의미는 사실상 없지만 공부는 계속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 금액이 커졌을 때 투자 실력이 그만큼 갑자기 느느냐 하면은 그렇지 않는데 착각을 해요. 내가 직장에서 이 정도 인정도 받았고, 그리고 그동안 해놓은 성취도 있고, 이거저거 공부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러니까 투자도 금방 내가 어느 정도 경지에 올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 했는데 갑자기 그게 생기겠습니까? 지금부터 해야 그때 생기는 거죠. 근데 모의만 해서는 또 감이 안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나한테 의미 있는 금액을 가지고 계속 연습하고 실행해보고 결과가 좋으면 좋은 대로 확신을 가지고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개선을 해나가고 이러면서 어느 한 지점에서 이렇게 만날 거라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드린 이유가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100억 운용자산으로 시작했거든요. 지금 저희 5조 2천억인데 100억으로 시작했단 말이죠. 100억을 운용하는데 저희가 그렇게 탐방을 다니는 게 가성비 좋은 투자였느냐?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인건비도 수수료에 비해서 더 많이 썼었고, 근데 그랬기 때문에 나중에 몇 천억이 됐을 때 무난하게 운용할 수 있었던 거고.
아, 그러네요. 회사를 해도 어차피 초반에는 사실상 거의 안 남는 시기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예. 몇 천억일 때 다시 재투자하고 사람 뽑고 또 그만큼 늘려놨기 때문에 몇 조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개인 투자의 차원에서 봤을 때도 비슷할 궤적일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가지고요, 한동안 계속 열심히 공부하고 했어도 투자금이 작았기 때문에 수익 작고 현타오고 이런 시기를 겪더라도 그것도 이겨내고 계속 해야 되는 거네요.
예. 그럼요.
포기 안 하고요.
예.
돈을 막 못 번다고 스스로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공부와 수익이 직결 안 되니까요. 되게 힘들어 하시던데요. 이겨내야 되네요, 그것도요.
당장의 문제가 아니라 실력이 커지는 것도 시간이 필요하고 내가 유의미한 금액을 재테크에 투입할 때까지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누가 경력이 없는데 취직하자마자 뭐 거금을 주겠습니까? 자기가 실력이 거기 쌓이면 따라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둘 다 시간이 걸리는 문제거든요. 내가 나중에 올림픽을 위해서 전국체전도 나가고, 그러면 전국체전 나가는 사람은 전국체전에 맞게끔만 노력하고 운동선수가 올림픽에 나가기 뭐 한 달 전부터 갑자기 끌어올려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이게 다 쌓여 올림픽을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큰 무대에서 기회를 잡으려면 이때서부터 차근차근 해야지 갑자기 나중에 가서 없던 능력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더 조급하게 하다가 오히려 더 큰 돈 깨먹는 일이 발생을 하는 게 이게 인지 부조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 가서 본인이 높은 연봉을 받게 된 건 그 일을 잘해서인 거지 투자를 잘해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투자를 잘하려면은 이때서부터 시작해야지 이때 가서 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캐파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미리. 마치 회사들이 미리 공장 투자하고 R&D 투자하듯이. 그래야 나중에 진짜 오더가 들어왔을 때 그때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뒷지점에다 놓는 게 맞습니다. 승부처를.
결국 조급해도 답이 없네요. 돈이 커지는 시간과 이제 실력이 커지는 시간, 그게 모든 게 다 만나가지고 나중에 진짜 좋은 운때, 좋은 기회 이런 게 왔을 때 그게 한꺼번에 다 만나가지고 복리로 팍 점프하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버크셔를 통해서 버핏이 번 재산이 대부분은 70세 이후라고 얘기를 들었잖아요. 비슷한 거죠, 그것도. 그리고 대부분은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또 이 계획들을 잡으시잖아요. 지금 당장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투자 잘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당장 뭐 쓰기 바쁘실 테니까 기본적으로는 뒤에 목표가 있으시다면 사실 뒤에서 승부를 봐서 그때까지를 젊었을 때 쌓았던 내공을 가지고 그때 팍 늘려가지고 사실 편안한 노후를 가는 게 현실적인 라이프 사이클인 것 같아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게 되게 명확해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박곰희TV 채널을 보면서 정말 호감을 갖게 된 거는 물론 박곰희님의 건전한 비전과 꾸준한 노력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를 구성하고 계시는 70만 구독자분들이 다 배우려고 하는 열망이 되게 강하신 분들, 무슨 자극적인 컨텐츠를 하신 것도 아니고 어그로를 끄신 것도 아닌데 여기 자발적으로 찾아오셨다는 건 그만큼 배움의 열의가 크신 분이라고 저는 해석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와서 원론적인 내용이지만 이런 얘기를 잘 소화해 주실 거라고 믿었고요.
되게 좋은 구독자 풀을 갖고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 배움을 계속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꼭 주식뿐만이 아니라 다루시는 많은 절세 방안부터 안전한 금융상품 이런 것까지 다 배움을 계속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좀 한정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주식 투자가 생각보다 실력 향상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지름길이 없거든요. 특히 가치 투자를 택했다고 하면은 한 번 올라간 실력이 쭈그러들 일은 없겠지만, 왜냐하면 어제 배운 거를 오늘도 써먹을 수 있고 내일도 써먹을 수 있거든요. 기업 단위로 보기 때문에 기업을 시계열로 보면은 지식이 쌓여요. 10년 전에 저보다 현재의 제가 기업을 이해하는 폭이 훨씬 크다고요. 올리는데 노력은 들어가지만 그래도 트레이딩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지식이 누적이 돼요. 뒤로 크게는 가지 않거든요. 할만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걸린다는 거를 감안을 하셔서 좀 계속 해 나가시면 좋겠다. 시간을 좀 길게 보고 운동 하나를 배워도 악기 하나를 배워도 들어가는 시간이 있는데 주식 투자도 지름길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축적해 나가시고 계속 해 나가시면서 좋은 결과를 반복해서 경험하시고 그런 공부를 계속 해 나갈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 전반적으로 한결같이 시간에 대해서 중요성을 많이 강조해 주신 것 같습니다. 투자 방법을 헤매는 시간, 그 시간을 조금 줄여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가치 투자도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TV.
박곰희TV.